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네, 오늘도 시장이 조금 어지러운 장이었죠. 자, 환율이 장중에 이제 1200원을 넘겼다가 빠지면서 외국인 수급도 다시 이탈됐다가 이제 반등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목요일 옵션 만기일이 있고 보통 전날까지는 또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 보이고 있으니까요. 내일까지는 조금 변동성이 큰 장세가 예상이 되고 갭을 메우러 빨리 안 오네요. 그죠? 이게 조금 오래 단기간에 이루어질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옵션 만기일 이후에 또 좋은 흐름 나올지 일단은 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인 추세로 보면은 뭐 이제 장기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저길 둥그렇게 요렇게 지금 내려왔는데 다시 둥그렇게 말아 올릴지 아니면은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지속될지 조금 힘든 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자, 오늘 이제 오랜만에 홍준표 관련주들 굉장히 상승이 나오면서 3일이 이제 상한가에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선대위, 예, 로 인원을 충원하면서 이제 지정하면서 이제 3일이 오늘 관련주로 상한가에 가는 모습인데, 일단 인맥주들 흐름이 11월 4일인가요? 네, 11월 초까지는 조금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이긴 하겠죠. 근데 그때 누가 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텐데, 이제 그러고 나면 지금 오늘 어제 대선 토론하면서 정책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정책들의 이제 대장주들이 하나씩 튀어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그 이후로는 정책주들을 좀 같이 보면서 인맥주들은 또 빠질 때 급락이 나오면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재료 뽑히게 되면 그 이후로 또 조정받고 다시 올라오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후에 또 흐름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3일 그 외에 홍준표 관련주들 조금 흐름이 좋았고, 자동차 관련주들과 또 지금 계속해서 조금 좋은 흐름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리비안 관련주들이 요새 좋죠. 네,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리뷰를 드렸던 에코캡 오늘도 상한가에 도달하는 모습이고, 지금 보시면 우신 시스템, 요런 종목들이 계속 거래량을 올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봐둘만한 종목은 우신 시스템도 많이 올라왔지만 동국알앤에스라는 종목도 괜찮은 것 같아요. 2차전지 관련 회사 관련 업을 또 하고 있고, 삼성 SDI 납품했던 경력도 있기 때문에 그 이슈가 좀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국알앤에스도 또 추가적인 흐름 나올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뭐 우리산업홀딩스 지금 과열 걸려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오랫동안 조정한 이후에 박스를 진짜 오랜만에 깬 겁니다. 2020년 1월부터 약 한 1년 반 이상 조정을 받다가 이제 막 박스권을 깨고 <clears throat> 상한가로 박스권을 깨고 올라온 모습인데, 마찬가지 이제 과열 풀리는 구간에서 또 어떤 흐름 나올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이제 화신정공도 홍준표 관련주였죠. LX인터내셔널도 이제 이후에 연기금 뭐 물량 소화하는 모습, 재매수 들어왔고, 오늘 에이스토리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동안 좀 많이 올랐었죠. 네. 남들 조정받을 때 꾸준히 올랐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또 밀려주는 모습. 하지만 드라마 쪽, OTT 이런 쪽은 아직도 굉장히 강력한 수급 이어지고 있다는 점. 자, 한농화성도 밀리지 않고 계속 박스 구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다시 신고가 돌파하는지 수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오늘 에너지 관련주로 뭐 대성산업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꽤 괜찮았어요. 지금 GSE라는 종목이 대장으로 올라오긴 했는데, 자, 대성산업도 자, 월봉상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 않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고점 돌파해줄지 조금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쉽게 꺼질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정치적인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자비스도 상한가 이후에 뭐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박스 구간 슬슬 조금씩 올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SM라이프 디자인도 오늘 장중에 조금 올랐다가 한 6% 정도 올랐다가 시장 밀리면서 같이 밀리는 모습이에요. 근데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또 조금 조금씩 모아가면은 좋은 흐름 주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봅니다. 외에 뭐 오늘 위지윅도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터치했다가 다시 밀리는 모습, 이런 종목들 꾸준히 신고가 돌파할 때 한 번씩 잡아볼 만할 것 같고요. 자, 애경유화 역시 오늘 고가 돌파 나왔습니다. 연기금 매수가 좀 좋은 편인데 내일도 수급 이어질지 좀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 외에 아까 이제 동국알앤에스를 말씀드렸고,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위드 코로나의 대표적인 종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전 업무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지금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다가 이제 풀리게 되면 좀 좋아지겠죠. 뭐 세관 쪽, tax free 뭐 이런 세금 쪽 관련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이 들어오면 가장 수혜를 받는 업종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바닥을 천천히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게 이제 상장 이후로 계속 뭐 사드 보복이다, 뭐 한류 뭐 문제가 또 중국 한한령이다 이러면서 계속 힘을 못 쓰고 있다가 그냥 어느 정도 현상 유지는 했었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또 이제 바로 또 직격탄을 맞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더 나빠질 것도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런 종목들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앞으로 주가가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매출이 많이 줄었는데 아직도 뭐 올라오려면 한참 멀었지만 그래도 나름 이제 작년 대비 올해 매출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 하반기 말 뭐 이제 9월 내년 초 요 정도쯤 되면 실질적인 매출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흑자 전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벌 텍스프리 지켜볼 만할 것 같고요.
대한제강이 아니라 대한제분인데 잘못 넣었네요. 어? 제분. 제가 뭐를 잘못하고 있는 거지? 종목을 잘못 체크를 했습니다. 잠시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제당. <laughs> 자, 대한제당이라는 회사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뭐 사료, 뭐 이런 식품, 뭐 이제 설탕, 뭐 이런 것도 같이 하는 건데, 하는 회사인데, 한때 이제 코로나가 아니라 이제 인플레이션 수혜주로 요 기간 동안에 한 3월에서 5월 사이에 굉장히 큰 흐름이 나왔어요. 예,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지금 연기금에서 찔끔찔끔씩 매수도 들어오고 있고, 뭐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데, 최근에 그 달고나 이야기 아시죠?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던 그 달고나 관련해서 또 설탕이나 요런 관련주들 한번 튈 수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매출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이 한번 좀 강하게 들어오는지 체크하시면서 요것도 좀 가져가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제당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아직까지 지금 뭐 에코캡이라든지 시세를 계속 뻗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지금 지수와 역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수가 올라올 때도 이런 종목들이 갈 거라는 보장이 없지만, 지수가 안 좋을 때는 이 종목들이 다시 한번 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 지켜보시고 계시다가 지수와 반대로 움직일 때 조정을 받으면은 또 한번 매매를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한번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남겨드리겠고요. 또 일단은 환율이 좀 안정돼야 되는데 환율 자체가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힘든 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시는 것보다 수익은 줄 때 조금 조금씩 비중 줄여가면서 수익 실현 하셨다가 또 하락을 하면 우량회사 같은 건 또 다시 담았다가 다시 사고팔고 하는 이런 대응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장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